열왕기하 1장. 아합 왕이 죽은 후 모압이 독립하려고 이스라엘에 대항해 반란을 일으켰다. 그 무렵 북왕국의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는 사마리아에 있는 자기 왕궁 다락방 난간에서 떨어져 크게 다쳤다. 그래서 아하시야는 신하들을 보내면서 말했다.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내 병이 낫겠는지 물어보아라. 그때 주의 천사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나타나서 말했다. 너는 지금 사마리아 왕의 신하들을 만나서 이렇게 전하여라. 이스라엘에는 신이 없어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까지 가서 물어야 하겠느냐. 이제 너희는 돌아가 너희 왕에게 주의 말씀을 전하라. 네가 결코 병상에서 일어나지 못할 것이다. 너는 반드시 죽고 말 것이다. 엘리야는 길을 떠나서 주의 말씀을 왕의 신하들에게 그대로 전했다. 신하들이 중도에서 돌아오자 아하시야 왕이 물었다. 왜 벌써 돌아왔느냐? 신하들이 대답했다. 어떤 사람이 우리를 만나러 와서 우리를 보낸 왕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전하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에는 신이 없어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까지 가서 물어야 하겠느냐? 그러므로 네가 결코 병상에서 일어나지 못할 것이고 반드시 죽고 말 것이다. 왕이 물었다. 너희를 만나서 그렇게 말한 사람의 차림새가 어떠했느냐? 신하들이 대답했다. 그 사람은 염소털로 만든 옷을 입고 허리에는 가죽띠를 두르고 있었습니다. 왕이 말했다. 그렇다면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가 틀림없구나. 아하시야 왕은 즉각 50부장과 그의 부하 50명을 엘리야에게 보냈다. 50부장이 엘리야가 앉아있는 산꼭대기로 올라가서 그에게 말했다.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명령이니 어서 내려오시오. 엘리야가 50부장에게 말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너와 네 부하 50명을 태워버릴 것이다. 그러자 하늘에서 즉시 불이 떨어져 50부장과 그의 부하 50명을 모두 태워버렸다. 아하시야 왕은 다시 엘리야에게 다른 50부장과 그의 부하 50명을 보냈다. 50부장이 엘리야에게 말했다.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명령이니 당장 내려갑시다. 엘리야가 대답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너와 네 부하 50명을 태워버릴 것이다. 그러자 하늘에서 즉시 불이 떨어져 50부장과 그의 부하 50명을 모두 태워버렸다.
아하시야 왕은 세 번째로 50부장과 그의 부하 50명을 또 보냈다. 세 번째 50부장은 산으로 올라가 엘리야 앞에 엎드려 간청했다. 하나님의 사람이여, 저와 제 부하들의 목숨을 소중히 여겨주십시오. 이미 두 번이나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50부장과 그의 부하들을 모두 태워버렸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저와 제 부하들의 목숨을 소중하게 여겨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때에 주의 천사가 엘리야에게 말했다. 그와 함께 내려가라. 두려워하지 말고 왕을 만나도록 하라. 엘리야는 즉시 일어나 그 50부장과 함께 왕에게로 갔다. 엘리야가 아하시야 왕에게 말했다. 주께서 왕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시오. 너는 이스라엘의 신이 없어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까지 가서 물어야 하겠느냐. 그러므로 네가 결코 병상에서 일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죽고 말 것이다. 엘리야가 전한 주의 말씀대로 과연 아하시야 왕이 죽었다. 그에게는 아들이 없어서 그의 동생 여호람이 아하시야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때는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남왕국의 유다를 다스린 지 2년째 되던 해였다. 북왕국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의 통치 기간에 있었던 다른 일들과 그의 치적 등에 대해서는 이스라엘 왕들의 연대기에 기록되어 있다.
데살로니가후서 1장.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 지역의 교회에 이 편지를 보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임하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형제들이여, 우리는 여러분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처럼 감사드리는 것이 마땅한 까닭은 여러분의 믿음이 날이 갈수록 더욱 자라나고 있고 또한 서로에 대한 여러분의 사랑이 날로 더욱 풍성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러분이 심한 박해와 환난 속에서도 모든 것을 참고 견디면서 믿음을 굳건히 지키고 있다는 사실로 인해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 여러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공의롭게 행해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그런 고난과 핍박으로 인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합당한 자격을 갖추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참으로 그 나라를 위해 지금 온갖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우신 분이시므로 지금 여러분에게 고난을 주는 자들에게는 장차 고난으로 갚아주실 것이고 고난을 겪고 있는 여러분과 우리에게는 장차 안식으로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이 일은 주 예수께서 능력 있는 천사들을 거느리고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순종하지 않은 자들에게 두려운 형벌을 내리실 것입니다. 곧 그런 자들은 주 앞에서 추방되고 주의 영광스러운 능력에서 떨어져 나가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날에 주께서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 가운데에서 영광을 받으시고 주를 믿는 모든 사람 가운데에서 찬양을 받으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우리가 전하는 증언을 믿었으니 이 복된 대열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여러분을 위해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 우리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자녀로 살게 해주시고 또한 여러분의 모든 선한 뜻과 믿음의 일들이 주의 능력으로 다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렇게 되어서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여러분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여러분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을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니엘 5장. 바빌로니아 왕 벨사살이 큰 잔치를 베풀고 귀한 손님 1,000명을 초대하여 그들과 더불어 술을 마시고 있었다. 벨사살 왕이 한창 술을 마시다가 명을 내려 선왕 느부갓네살이 오래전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져온 금잔과 은잔을 궁중 창고에서 꺼내오도록 하였다. 그것은 벨사살 왕이 잔치에 참석한 귀족들과 왕비들과 후궁들과 함께 그 잔들로 술을 마시기 위해서였다. 왕의 명령에 따라 신하들이 즉시 달려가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가져온 금잔들을 왕 앞으로 꺼내왔다. 그러자 벨사살 왕은 귀족들과 왕비들과 후궁들과 함께 그 잔들로 흥겹게 술을 따라 마셨다. 그들은 그 잔들로 술을 따라 마시면서 금과 은과 청동과 쇠와 나무와 돌로 만든 자기들의 각종 신들을 찬양하였다. 그때였다. 갑자기 사람의 손가락 하나가 허공에 나타나더니 왕궁의 촛대 맞은편 석고 벽 위에 글자를 쓰기 시작했다. 하얀 석고 벽면은 맞은편 촛대의 불빛으로 매우 환하였으므로 벨사살 왕은 그 손가락이 글자를 쓰고 있는 광경을 똑똑히 볼 수 있었다.
그 광경을 보고 왕은 흥겹던 낯빛이 순식간에 변하여 그 얼굴이 창백해졌고 마음이 고통스러웠으며 큰 공포에 사로잡혀 넓적다리에 힘이 풀렸고 두 무릎이 부딪히도록 부들부들 떨었다. 왕은 크게 소리를 질러 주술사와 점성가들과 점쟁이를 얼른 불러오라고 다급하게 독촉했다. 마침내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이 들어오자 왕이 그들에게 말했다. 너희들 중에 저 글자를 읽고 그 뜻을 해석할 수 있는 자가 있느냐? 누구든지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는 자에게는 자주색 옷을 입혀주고 금목걸이도 목에 걸어주겠다. 또 그를 높여 이 나라에서 세 번째로 높은 자리에 앉혀주겠다. 그때의 왕실의 지혜자들이 모두 그 자리에 있었지만 아무도 그 글자를 읽지 못했고 따라서 그 해석을 왕에게 알려주는 자가 없었다. 그러자 벨사살 왕은 마음이 심히 답답하고 두려워 얼굴빛이 더욱 창백해졌다. 왕과 함께 있던 모든 귀족들도 다 놀라며 어쩔 줄 몰라 했다. 그때 태후가 왕과 귀족들의 말을 듣고 잔치가 벌어진 곳으로 들어섰다. 태후가 왕에게 말했다. 왕이여 만수무강하소서. 왕은 너무 근심하거나 놀라지 마소서. 진정하시고 마음을 가라앉히소서. 왕이 다스리시는 이 나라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을 받은 이가 있습니다. 그 사람은 오래전 선왕 때부터 있던 자로서 아주 지혜롭고 분별력과 통찰력이 있어서 마치 신들의 지혜를 가진 듯합니다. 그렇기에 선왕이신 느부갓네살 왕께서도 그 사람을 높이 세워 바벨론의 모든 마법사와 주술사와 점성가와 점쟁이들의 우두머리로 삼으셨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다니엘입니다. 선왕께서는 그 사람의 이름을 벨드사살이라 고쳐 부르셨는데 참으로 그 사람은 아주 명석하고 놀라운 지식과 통찰력이 있어서 꿈을 해석하는 일이나 수수께끼를 푸는 일, 그리고 아주 비밀스러운 일까지도 모두 알아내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왕은 다니엘을 부르소서. 그리하시면 그 사람 다니엘이 저 글자를 읽고 그 뜻을 해석하여 왕에게 알려줄 것입니다. 다니엘이 즉시 불려와 벨사살 왕 앞에 서니 왕이 다니엘에게 물었다. 그대가 내 선왕께서 유다에서 포로로 사로잡아온 그 다니엘이란 사람이요? 내가 그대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소. 그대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어서 그대에게는 남다른 놀라운 지혜와 깊은 통찰력과 분별력이 있다고 들었소. 지금 내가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과 주술사들을 불러들여 저 벽에 쓰인 글자를 읽고 그 뜻을 해석하여 내게 알려달라고 그들에게 일렀으나 그들 가운데서 그 글자를 읽고 해석할 수 있는 자가 아무도 없었소.
그런데 그대는 어떤 비밀스러운 것들도 다 해석하고 모든 수수께끼들도 다 푼다고 들었소. 그러므로 이제 그대는 저 벽에 쓰인 글자를 읽고 그 뜻이 무엇인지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시오. 그렇게 한다면 내가 그대에게 자주색 옷을 입혀주고 금 목걸이도 목에다 걸어주겠소. 또한 그대를 높여 이 나라에서 세 번째로 높은 벼슬자리에 앉혀주겠소. 다니엘이 왕께 대답했다. 왕이시여, 왕의 선물은 거두어 주시고 왕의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럴지라도 저는 왕을 위해서 저 벽에 쓰인 글자를 읽고 그 뜻을 해석하여 왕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왕이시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왕의 조상이신 느부갓네살 왕을 위대한 왕으로 세우셔서 그에게 큰 나라와 권세와 영광과 존귀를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큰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주셨으므로 온 땅의 모든 백성들, 곧 인종과 언어가 다른 세상의 문민족들이 그의 위엄 앞에서 벌벌 떨며 두려워했습니다. 참으로 그는 누구라도 마음대로 죽이고 누구라도 마음대로 살렸으며 누구라도 마음대로 높이고 누구라도 마음대로 낮추었습니다. 이토록 권세가 높아 하늘을 찌르더니 마침내 느부갓네살 왕은 그 마음이 높아지고 그 생각이 교만해져서 자기 고집대로만 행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하나님께서는 그를 나라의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그의 모든 영광을 빼앗았습니다. 그 결과 느부갓네살 왕은 사람들에게 쫓겨나 사람들이 사는 곳에서 떠나게 되었습니다. 제 정신을 잃어 그 마음이 들짐승의 마음과 같아져서 들판의 나귀들과 함께 살아가면서 소처럼 풀을 뜯어먹고 그의 몸은 하늘에서 내리는 이슬에 젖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하여 결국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인간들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오직 그분께서 그분의 기쁘신 뜻대로 누구든지 왕위에 앉힐 수 있으며 또 누구에게든지 나라를 맡겨 그로 다스리게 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에 이르렀습니다. 벨사살 왕이시여, 왕께서는 선왕이신 느부갓네살 왕의 후손으로서 그러한 사실을 분명히 알고 계시면서도 그 마음을 겸손히 낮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왕께서는 스스로 자신을 높여 하늘의 주인이신 주님을 거슬러 거역하고 그분의 성전에서 사용하던 잔들을 꺼내오게 하셔서 귀족들과 왕비들과 후궁들과 더불어 그것으로 술을 따라 마셨습니다. 그러면서 또한 왕께서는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것들, 곧 금과 은과 청동과 쇠와 나무와 돌로 만든 각종 신들을 찬양하였습니다.
그러면서도 왕께서는 정말로 왕의 목숨을 주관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결정하시는 하늘의 하나님께는 아무런 영광도 돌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 손가락을 나타나게 하시어 이런 글을 쓰게 하신 것입니다. 저 벽에 쓰인 글자는 이러하니 곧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입니다. 그 글자의 뜻을 해석하면 이러합니다. 메네는 수를 센다라는 말인데 곧 하나님께서 왕의 나라의 햇수를 계산하셔서 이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는 뜻입니다. 데겔은 저울에 단다라는 말인데 곧 하나님께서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그 무게가 모자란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바르신은 나눈다라는 말인데 곧 하나님께서 왕의 나라를 나누어서 메대와 페르시아 사람들에게 넘겨주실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러자 벨사살 왕이 신하들에게 명령을 내려 다니엘에게 자주색 옷을 입히고 그의 목에 금 목걸이를 걸어주도록 하였다. 또한 다니엘을 위하여 조서를 내려 그를 나라의 셋째가는 통치자로 삼았다. 그런데 바로 그날 밤에 바빌로니아 왕 벨사살은 살해되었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그 나라를 차지하였는데 그때 다리오의 나이는 62세였다. 시편 110편. 주님께서 내 주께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의 모든 원수들을 너의 발판이 되게 할 때까지 너는 여기 내 오른편에 앉아 있어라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내 주 왕께 권능의 홀을 시온에서 하사해 주실 것이니 왕께서는 왕의 모든 원수들을 다스리소서. 내 주 왕께서 군대를 이끌고 전쟁터에 나가시는 권능의 날에 왕의 백성들이 거룩한 옷을 차려입고 기꺼이 왕께로 나아올 것이니 그들은 곧 새벽 이슬처럼 생기 넘치는 주의 청년 전사들입니다. 주님께서 내 주를 두고 맹세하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르는 영원한 제사장이다 하셨으니 주님의 그 마음은 변치 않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내 주 왕의 오른손이 되어주시니 주님께서 진노하시는 날에 내 주 왕께서는 숱한 왕들을 쳐부수실 것입니다. 그날에 내 주 왕께서는 문 나라들을 심판하시어 온 땅을 시체들로 가득 채우시고 또한 세상의 모든 통치자들도 다 쓸어버리실 것입니다. 그때에 내 주 왕께서는 길가에 있는 시냇물을 마시고 의기양양하게 고개를 높이 드실 것입니다.
시편 111편. 할렐루야. 내가 의롭고 정직한 사람들이 모인 자리에서 온 마음 다해 주님을 찬양하리라. 주께서 행하신 일들이 참으로 크고 놀라우시니 그 일을 보고 기뻐하는 사람들 모두가 두고두고 그 일을 깊이 생각하고 또 연구하는구나. 주께서 행하신 일들은 진실로 영광스럽고 장엄하며 주님의 의로우심은 영원하도다. 주께서는 자신이 이루신 놀라운 일들을 사람들로 다 기억하게 하셨으니 주님의 은혜와 자비가 가득 차고 넘치는구나. 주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매일의 양식을 공급해 주시며 그들과 맺은 자신의 언약을 영원히 잊지 않고 마음에 새겨두신다. 주께서는 문민족들의 땅을 자기 백성들에게 주심으로써 그 백성들에게 자신의 크신 권능을 보여주셨도다. 주께서 손수하시는 일마다 한결같이 참되고 의로우시니 주의 법도는 진실로 믿음직스럽도다. 그러므로 주께서 정하신 법도는 영원토록 흔들림이 없으리니 이는 그 법도가 진실함과 정직함으로 제정되었기 때문이라. 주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놀라운 구원을 베푸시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으셨으니 진실로 주님의 이름은 거룩하고 위대하도다. 그러므로 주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누구든지 주의 계명을 따르는 사람들은 올바른 깨달음을 얻게 되리니 영원토록 주를 찬양하리라.